하나님의 말씀이 영혼의 양식이라면 기도는 영혼의 호흡입니다. 하루의 시작을 말씀과 기도로 연다면 우리의 영혼은 날로 건강해질 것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십사 장 칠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묵상하여 우리의 영혼을 살찌우고 기도로 하루를 시작함으로 활력을 얻고자 합니다. 가서 여로보암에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를 백성 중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게 하고 나라를 다윗의 집에서 찢어내어 내게 주었거늘 너는 내 종 다윗이 내 명령을 지켜 전심으로 나를 따르며 나보기에 정직한 일만 행하였음과 같지 아니하고 내 이전 사람들보다도 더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며 우상을 부어 만들어 나를 노엽게 하고 나를 내 등 뒤에 버렸도다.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이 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근심에 쌓인 여로보암이 그의 아내를 변장시켜 실로에 있는 선지자 아히야에게 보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아들의 운명을 알아오게 하였습니다. 선지자 아히야는 일찍이 여로보암이 왕이 될 것을 말해주었던 선지자였습니다. 선지자 아히야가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앞을 보지 못했기에 변장하고 가면 신분을 감출 수 있다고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그동안 자신이 행한 배도가 이러한 일을 불러올 것을 알면서도 그는 그 상황을 인정하고 회개하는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직감을 부정하고 단지 아들의 생사만 알고자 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 선지자에게 아내를 보낸 이유가 아들을 살릴 방도를 얻기 위함이 아니라 잠시 후에 일어날 결과만 알려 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여로보암의 태도를 하나님께서는 본문에서 아히야를 통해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나를 노엽게 하고 나를 내 등 뒤에 버렸도다 라고 말입니다. 그가 우상을 만들고 섬긴 모든 사실을 숨긴 채 선지자를 찾아온 일을 그렇게 표현하신 것입니다. 등 뒤에 버렸다 함은 자신의 의지로 하나님을 거역하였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려 하시는 성도 여러분, 혹시 하나님 앞에 숨기고 있는 죄는 없으십니까? 하나님을 등지고 서 있어서 내 눈에 안 보인다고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은 아닙니다. 요나처럼 숨는다고 숨겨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각까지도 아시기 때문입니다. 여로보암처럼 죽음을 앞둔 아들을 보면서 살릴 생각보다 죽을지 살지에만 관심을 가진다면 어찌 되겠습니까? 이 시간 우리에게 들려오는 하나님의 견책이 돌이켜 살게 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음성임을 깨닫고 반응하시는 귀한 아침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